일단은 교점의 좌표를 좀 알아야겠네. 교점의 좌표 알기 위해서는 두 직선의 방정식 필요하지. 자, 그러면 첫 번째 직선 얘를 기역이라 할까? 기역의 직선의 방정식 작성을 해보자. 자, 그러면 기울기가 그냥 그래프로 그릴게. 이 기역 직선의 기울기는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는 이만큼 증가했네. X가 5만큼 증가할 때 y도 5만큼 증가했지. 기울기 얼마다? 1이다. 그래서 y는 기울기 x니까 플러스 x, 아 그냥 x 되겠지. 그리고 y절편이 5야. 플러스 5라고 바로 쓸 수 있네. 자, 니은 직선도 우리가 직선을 계산을 해보자. 얘도 마찬가지야. 몰라, 어떤 색깔로 하지? 이 색깔로 할까? X절편이 마이너스 2고 y절편이 마이너스 4야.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는 4만큼 줄어들었지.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는 4만큼 줄어들었다. 마이너스 4만큼 증가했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. 즉 기울기 얼마다? 마이너스 2란 소리네. 그지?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. Y절편이 마4니까 뒤쪽에다가 마이너스 4 붙여주면 끝이네. 우리가 두 함수 구했으니까 얘네들의 교점의 좌표 구할 수 있겠지. 그럼 이거 대입법 쓸까, 대입법? <laughs> Y가 얘니까 y 대신에 a를 넣어도 상관없지. 그러면은 x 플러스 5가 마이너스 2x 빼기 4야. 이거 x에 대한 1차 방정식. 그러면은 3x가 마이너스 9네. X가 마이너스 3이고 그럼 y가 얼마 되지 이거? X가 마이너스 3이니까 y는 2가 되겠지. 즉 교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, 2가 되네. 이 점의 y좌표 2이기 때문에 직선의 방정식도 y는 2가 되겠지. 그럼 몇 번이지? 답은 4번이 되겠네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잠깐만, 잠깐만.